안녕하세요. 경상대 김수진입니다. 우리가 어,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거리를 미분하지요. 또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속도를 시간으로 미분하게 되는데요. 어, 어, 미분을 손으로 푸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웠을 텐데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미분을 풀면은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게 식으로 나오지 않고 바로 숫자로 나온다는 것만 다르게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수치해석 중에서 수치 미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붉은색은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이 x라는 위치에서 우리가 기울기를 어, 구하면 이 위치에서 기울기를 구하는 걸 우리가 f-x라고 하죠. 이 f-x를 구하는 쉬운 방법으로 x를 x, h만큼 증가시킨 점에서 에프엑스를 구한 다음에 어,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오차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x에서 h만큼 뺀 위치 또 계산한 다음에 요 점과 요 점에 연결하는 파란색 직선을 그리고서 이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게 우리가 수치해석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이 녀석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수평거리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h에서 플러스 h 사이니까 이에이치죠. 수직거리는 얼마인가요? 높이는 에프엑스 플러스 h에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h를 뺀 게 높이죠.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h, 에프엑스 마이너스 h를 우리가 수평거리 이에이치로 나누면 기울기가 돼요. 이게 dy over dx가 되는 거죠. 즉 f-x에 근사하는데 특히 x를 줄이면 줄일수록 f-x하고 정확하게 일치해요. 요 h가 크면 클수록 오차가 생기긴 하겠죠. 그럼 수치 미분을 어, Matlab의 freeware인 GNU Octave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GNU Octave를 띄, 띄웠고요. 음, 요 정도 놓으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음, x를 어디에서 어디까지 변화시키냐면 영에서 영 점 일 간격으로 어, 우리가 한 이까지 변화시켜 볼게요.
음, 그렇게 하고서 y는 어떤 함수를 취할까요? 우리 미분 중에 제일 잘 알고 있는 거. x 삼 승 미분하면 다 알고 있는 거죠. 자, y는 x의 점을 찍는 건 각 요소의 삼 승이기 때문입니다. y는 x의 삼 승이라는 거를 만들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자, dy dx에 어, 우리가 어, 자, A에서 analytical solution이라고 할게요. 음, 얼마죠? 미분하면 삼 곱하기 x의 제곱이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값이죠. 그러면 요 수치 미분을 해볼게요. 수치 미분은 요게 수치 미분인데요. 이 수치 미분을 우리가 어, 수치 미분에서 요 x의 차이, 요게 중간 x가 있을 때 그 다음 x에서 이전 x를 빼준 거 우리가 gradient x라고 해요. Y도 마찬가지예요. Y도 어, 다음 y에서 하고 이전 y의 차이를 우리가 gradient y라고 하거든요. 즉 요 식이에요. 요 식을 엑셀에서는 아, GNU Octave하고 Matlab에서는 gradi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dy dx를 구하는데요. Dy dx를 수치해석으로 구하는 방법이 음, 수치해석을 d라고 할게요. 음, gradient라는 명령입니다. gradient 우리가 y를 element끼리 나누기 때문에 역시 이렇게 합니다. gradient x로 나누면 어, 우리가 수치 미분으로 y를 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그래프를 우선 그려볼게요. plot 하는데 우선은 원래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X축에 Y축을 그려볼게요. 요게 어, y는 x 삼 승이 되죠. 그 다음에 plot 요것을 미분한 Plot x dy dx, 우리가 analytical, 즉 삼 곱하기 x 제곱 그래프를 그릴게요. 아, hold를 안 해서 <laughs> 지워졌네요. 네. 자, 그 다음에 hold 하고서, 자, 그래프 지우지 말고 plot, 이번에는 수치 미분으로 dy dx d 수치 미분 gradient를 이용해서 구한 거를 plot 하는데 여기는 우리가 동그라미로 plot 해 볼게요. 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두 개가 보이는데요. 음, 지금 동그라미가 수치 미분으로 한 거죠. 그리고 직선은 어, 실제 우리가 손으로 미분한 겁니다. 삼 엑스 제곱. 근데 두 개가 정확하게 일치하죠. 어, 그런데 마지막 수치 미분 값이 다른데요. 이 gradient가 어, 원래 어, 요 점에서 gradient는 요 다음 값하고 이전 값을 이용해서 앞에 얘기했듯이 어, 수치 미분을 하는데 맨 마지막은 다음 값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이전 값하고 현재 값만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하고 맨 첫 번째 값은 어, 양쪽에 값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gradient 명령에 약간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어, GNU Octave의 gradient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수치 미분을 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